I'm ready to kill.
내가 노래 불러줄게.
기다려봐, 보자.
All right. Hello. More of a country guy. Not bad. Let's do this. Yeah.
아, 구독자 5명이잖아.
3, 2, 1. Round 1. Capture the objective.
Hey there.
오늘 헛슬 오진다잉.
Here it comes.
야, 한 대도 안 맞아.
다이너마이트 너무 좋아.
The objective is now.
I'll capture this objective myself if I have to.
아, 야, 나 개 잘해. 마지막 거 세 번 못 맞춘 건 좀 공세고.
오호, 씨.
오, 사이. 아우씨, 왜 이렇게 안 맞아? 다이너마이트 엣지에 들어가니까.
오, damn.
아, 다이너마이트 먹혔어.
야, 디바 내 위치에 있었어.
응, 디바 너 위치 있던데?
딸도 뱃살 아니냐 이거? 오케이, 갔다. Oh my days.
My sight.
Oh my. Oh my.
I'm on fire. Here it comes.
어이씨, 다이너마이트 어디다 올려놨나? 난간에 올렸네.
Nano boost administered.
어? 아, 에반데?
어? 야, 이중궁 썼어. 실화냐? 야, 밥 시점으로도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거 붙었는데?
켜서 뭐하게요?
오, Nice shot.
아, 나 진짜 밥 되게 빨리 준다. 탱커 있으니까. 밥 흘렸더니 탱커만 세네 대 때려도 10% 차거든.
I need healing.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오야, 뭐야, 무브먼트.
뭐야, 왜 격돌 중이야?
Heal me. I need healing.
오케이.
오, 나이다.
야, 나 밥 세 번 돌렸어. 두 번 돌렸구나. 오케이, 확인.
어, 레알. 판은 왜 안 돌림? 저거.
판도를 바꾸는 거지, 판을 바꾸는 건 아니야.
아, 올라간 거 맞아? 개무대 부후깨기.
4 넣었다가 4,000 딜. 이게 나다.
업로드 왜 이렇게 느려지는 거 같지? 딸두야, 딸두야, 에어하키 하자.
시간대가 살려.
일로와.
어?
에어하키 하자.
뭐라고?
일로와. 에어하키 일로와.
이게 내 거고 이게 네 거. 퍽은 어딨노?
<laughs> 퍽 내가 먹음.
퍽? 몇 성이었음?
퍽. <laughs> 어, 타게임 언급 ban입니다.
나는 이성에서 늘 끝내. 예. 아, 알겠습니다.
À la vie, à la mort.
엄마 나 죽어요.
나 여기 위도우.
오, 딸두. 오.
C'est la vie.
아, 야, 지금 또 터졌다 갑자기. 어, 자, 위도우메이커 타니까 소리 오비야 하루. 대게 맞네.
야, 졸라 아파.
I need healing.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I need healing.
Oh my.
I needed that.
땀마 애만데. 팀섭에서 졌네. 확실히 딜러가 쟤네가 탱커가 두 명이니까.
Rendez-vous avec la mort.
또 디바가 이번 턴에 근데 다이너마이트를 되게 잘 먹네.
No. No. No.
팟지 남은 놈.
No.
나 밥이 다 찼거든? 나 밥 돌았어. 오케이. Nice 밥. Nice 밥. Good 밥.
I need healing.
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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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요?
I need healing.
다 정석도 지나요?
아, 메르시 진짜.
디바 아니냐?
아니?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말도 안 돼. 오케이 붙였네.
Personne n'échappe à ma
아, 다이너마이트 대박.
너 왜 겐지 골랐어?
그래, 얘네 저격수는 나로 나면 충분해. 빨리 가서 비벼봐 우리. 완막당하게 생겼잖아. 아, 50% 채웠다, 50%. 사이트 돌려서.
아야, 제발! 아니, 개오바잖아. 아, 겐지한다.
1 to 1.
무슨 말인지 알지? 조졌다, 빠그.
내가 이게 애쉬가 하다 보면은 이게 바로 우클릭 패주면 안 되거든. 애쉬는. 그게 좀 아쉬워.
5, 4, 3, 2, 1.
아, let's get it!
Round 3. Capture the objective.
올라.
The objective is now
야, 나 진짜
아나 압둘리.
딜을 그렇게 넣었는데 하나도 못 잡아주냐? 둠피가? 맥크리가? 상대 케어가 되게 좋아. 그래서 내가 아무리 탱을 딸피 만들어놔도 죽질 않아.
오, 와우. 어, 이거 안 되는데?
야, 나 궁 벌써 75% 돌았거든?
오.
아, 또 죽었어. 아, heal 좀 줘. 얘들아, 우리도 healer 똑같이 하는데 왜 9% 남았, 8% 남았거든요? 이거 상대편 레드만 맞추면 됩니다.
아, 나 너무 싫어, 진짜.
나이스 밥. 나이스 밥.
아짜. 어, 머리 아파. 아, 씨.
Heal, heal, heal. Heal, heal 달라고. 뭐. 어?
그거 반대?
어떻게 잡았냐? <clears throat> 낭만전요. 꽤나 어렵겠다. 다 잡았는데. 해단 터졌고 좋아. 야, 쟤 끝내, 끝내, 끝내. 아, 저 메카 터트려. 뭐해? 메카 좀 터트리라고.
I'm trying to.
나 밥 어디다 썼냐?
아, 왜 안 먹었어?
그래, 다시 사이클 돌리면 돼.
어, 아, 나 뻥 쳤어.
아씨. 나 원거리에서 좀 짧게 넣었어. 그래서 앞으로 뭐든 힐로 막 까버리는 느낌.
당했냐?
One shot, one kill.
언니 선 넘누!
위도우요.
짜샤.
وريهم قوتك.
언니 깨웠누!
아.
Heal me, dude. Heal me up.
<clears throat> 야, 나 궁사이클 다 돌렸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거점 먹어, 거점 먹어.
Oh no. Oh my god. No.
얘들아, 사이클 다 돌렸는데.
안 되겠다. 안 꺼낼라 그랬는데. 갑시다.
맥크리.
힐 좀 맞았습니다. 결과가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이기기 위해서 맥크리를 꺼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네.
<laughs>
아,
오, nice.
아, 진짜. 개 못해.
아, 이거
12,000딜 넣었습니다. 승리 안 하면 안 됩니다.
게임이 잘 안 돼도 좋습니다. 수고했다. 게임이 잘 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나 나와라.
Play of the game.
옌병.
비하.